어, 사랑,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예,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사랑 가운데 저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어, 중요하고 또 소중한 일에 대해서 집착하기보다 또 저희가 잘 집중할 수 있도록 이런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주님의 뜻이 아닌, 아니라면, 어긋나는 것이라면 어, 어떠한 이익이 보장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멈출 수 있는 이런 또 믿음과 용기도 저희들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삶이 어려워지고 또 다치고 어, 일상이 훼손되는 가운데 또 우울한 이런 모습도 많이 있습니다. 예, 특별히 우울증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예, 자들에게 예, 참 위로해 주시고 하늘의 참 기쁨이 충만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풀어 정말 주셔서 또 너무 우울하지 않도록 하나님 잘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말씀 안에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특별히 또 온 성도들 또 성경 읽기 하고 있습니다. 어둠의 세력의 방해가 또 많이 있겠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막아주시고 오히려 말씀을 더 사랑하고 말씀으로 인해서 깨닫는 바가 큰 또 저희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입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강도 만난 자에게 뭐 제사장하고 레위인은 그냥 지나쳤지만 사마리아 사람이 도왔죠. 우리 유명한 사마리아 강도 만난 자의 이웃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신학은 신학이라고 이거는 하나님에 대한 학문을 말합니다. 거기에다가 이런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신학이죠. 이 신학은 역사가 거의 이천 년이 된 겁니다. 우리 예수님을 기준으로 한다면 거의 이천 년 동안 특별히 종교개혁 이후에 신학이 굉장히 집대성이 되었고 꽃을 발휘했죠. 근데 이런 신학은 사실 신학자들의 인생이 다 들어간 거거든요. 그들의 삶이 굉장히 들어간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신학자들은 굉장히 천재입니다. 천재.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우고, 그러나 그들의 삶은 그런 자신들의 어떤 그 노고에 비해서는 굉장히 팍팍한 이제 이런 삶이죠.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 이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수많은 어, 유무명의 이런 신학자들의 삶에 들어가 있는 그런 거에 어떤 결과물들인 거죠. 그래서 이 신학은 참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균형이 잡혀야 되고 또 하나가 현장으로 연결이 되어야 됩니다. 어, 여러분, 사람이 누굽니까? 사람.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내리죠? 어떻게 정의를 내릴까요? 예, 철학적으로 이제 뭐 정의를 내, 내리는 게 있죠. 예, 우리가 인류학적으로 호모 사피엔스라고 하는 거에서부터 해서 여러 가지 정의를 내릴 수 있는데, 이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우리 사람이 누구인가 라고 하는 걸 정의를 내린 게 인간론이에요. 근데 요게 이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다, 이렇게 딱 이제 하나로만 이야기하기보다 요거를 신학이니까 이제 분석을 하죠. 그래서 우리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우리 인간은 창조된 인간이다. 또 타락한 인간이고 구속된 인간이고 완성될 인간, 인간이다. 성화를 포함해서 이렇게 이제 구분될 수 있죠. 그런데 요것이 한쪽만 강조해서는 안 됩니다. 예, 한쪽만 강조하면 창조된 인간 이것만 막 강조해요. 그럼 야, 우리 인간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 창조한다면 너무 하나님이 좋으셨다고 말, 말씀하셨다. 예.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보면 지옥의 원인을 제공하는 것이 다 사실 이 우리 인간이죠. 이, 이 음, 창조된 인간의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이게 보시기에 좋았다. 지금 우리 인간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잘 설명이 안 되죠. 타락한 인간도 마찬가지. 이것만 계속해서 강조하면 극단의 금욕주의, 염세주의 여기에 빠지는 거죠. 구속된 인간의 초점을 맞추고 이렇게만 된다면 이건 또 구원파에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일단 구원받았다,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완성될 인간에게만 또 초점을 맞추면 이 극단적인 종말론에 빠지는 거죠. 야, 우리가 재림을 우리가 앞당기자. 재림이 우리 손에 있다. 이렇게 되어지는 이런 모습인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이 아니고 여러분, 이 각각이 다 균형을 잡아야 돼요. 창조된 인간, 타락한 인간, 구속된 인간, 완성될 인간, 이 모든 게 전부 다 균형을 잡아야지만이 우리 인간을 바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만 막 강조해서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예요. 치우친 신학은 그래서 치우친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치우친 목회가 될 수밖에 없고 치우친 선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균형을 잡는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신학은 현장으로 연결돼야 돼요. 오늘 본문은 이제 이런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은 오늘날로 말하면 신학이 탁월한 분이죠. 교리가 탁월하고 율법이 굉장히 탁월한 분이에요. 이들은 나름대로 자존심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이렇게 예수님이 질문했을 때 답은 어, 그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당연히 이렇게 나오는 걸 이들도 알아요. 그렇지만 사마리아라고 하는 말을 하기가 싫어가지고 그래서 자비를 베푼 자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런 자존심이 있다는 거는 그만큼 타협하지 않을 이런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도 설명이 되는데, 하여튼 이렇게 탁월한 신학과 교리를 가지고 있지만 이들의 잘못은 뭐냐면 삶으로 연결되어지지가 않았다는 거죠. 그렇게 아는 거, 그렇게 그런 사람들 도와야 되는 거 사실 율법에 다 나와 있거든요. 율법에는. 어, 율법을 딱 두 가지로 말하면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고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라, 이 두 가지예요. 즉 강도 만난 사람, 이 억울한 사람이잖아요. 가난한 사람, 몸이 아픈 거잖아요. 아프고 힘들고 다 그런 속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가난함에 들어가는 건데, 이런 사람을 만났으면 당연히 어, 이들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죠. 현장의 중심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제사장과 레위 사람입니다. 손에 피를 묻혀가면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지만 이들이 여러분 이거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현장이 완전히 단절되고 삶이 단절된 거죠. 오늘 자비를 베푼 자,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게 다 동사잖아요. 동사. 베풀어라, 하라, 동사. 우리의 삶이, 우리의 배운 바가, 우리의 신앙이 삶으로 바로 연결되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의 신학, 그 다음에 이것이 바탕이 된 이 신앙은 반드시 여러분 치우쳐서도 안 되고 균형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반드시 현장과 연결되어 삶에 적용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이것이 가능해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아, 그래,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우리 의지 가지고, 우리의 열정 가지고 되느냐? 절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나에게 풍성히 임해야지만이 우리가 이것을 할 수가 있어요. 이론과 지식과 제자 훈련이 아무리 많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내 가슴이 여러분 냉랭한데 이게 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인색한데 여러분 이게 어떻게 삶으로 연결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풍성히 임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찬송가 중에 늘 기도에 힘쓰면 큰 권능 받겠다, 이렇게 찬양하죠. 여기서 말하는 큰 권능이란 게 무슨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고 하는 막 이런 권능이 아니라 이게 사랑입니다. 사랑. 사랑의 권능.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늘 기도 힘쓰면 주님이 나에게 이 사랑의 마음을 폭포수같이 부어주면 내 마음이 사랑으로 충만하면 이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 흘러. 그러면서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심미안을 키운, 키워야 됩니다. 아름다운 보는 눈을 키워야, 키울 때 여러분 우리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내 마음도 아름다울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보고 듣고 하는 것들을 이 사랑스러운 것들로 바꿔야 됩니다. 폭력적이고 선정적이고 쾌락적이고 이런 것들 우리가 자꾸 보고 기웃거리고 듣고 읽고 보고 하다 보면 내 안에 사랑은 그런 속성이 아닌 거잖아요. 친구들 잘 사귀라고 하는 부모님들의 이야기가, 왜냐하면 나쁜 친구 사귀면 나도 내 마음이나 내 말이나 생각이 나쁜 쪽으로 흘러가게 되니까 그런 거죠. 다 똑같은 겁니다. 우리의 좋은 거, 아름다운 거, 사랑스러운 거, 이런 거 막 우리 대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성경이 사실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니까 성경을 읽고 참 좋은 겁니다. 어쨌든 우리 안에 이런 사랑의 마음이 있을 때 이것이 내 삶의 현장으로 이것이 연결되어지는 것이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배우고 깨닫고 이런 것들이 내 삶과 내 현장과 연결이 되어지는 것. 우리가 이런 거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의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